오!
오!
오! 맛있죠?
와,
오!
이 등 팀이랑은 무려 영 점 오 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다는 점.
일 등 팀은 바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세모 진우.
세모 주희.
세모 예빈입니다.
아, 네, 저희는 오랜만에 또 이렇게 세모 셋이서 모였는데요.
네.
저희 오늘 뭐 때문에 모였죠?
아, 저희 오늘 딸기 라떼를 한번 비교를 해볼 거예요. 우리, 음, 우리 학교 내 카페 엄청 많잖아요.
딸기 라떼?
그래서 혹시 딸기 라떼 자주 드세요?
아, 그쵸.
저는 아주 공교롭게도 딸기 라떼만 시켜 먹습니다.
오,
오!
네.
저는 딸기 라떼 너무 좋아하는데 이제 워낙 고칼로리 음료잖아요. 그래서 조금 이제 양심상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먹는 것 같은데 오늘 우리가 촬영해서 여러 가지 카페에 딸기 라떼를 먹어보고 어떤 게 제일 맛있는지 한번 우리가 평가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모였어요.
그쵸, 그쵸. 아,
근데 오늘 좀 처음 보는 얼굴이 있지 않나요?
아, 맞습니다. 안 그래도 딱 이렇게 딸기 같은 얼굴을 하고 계신 이런. <laughs>
음, 네, 바로 새로 들어온 세모 예빈님인데요.
아, 맞습니다.
네, 우리 같이 오늘 딸기라떼 촬영을 하면서 딸기 같은 시간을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와, 소감이 어떠신지 한마디 해주세요.
어, 신입으로 돌아, 들어오게 된 예빈이고요. 어, 열심히 촬영하고 또 딸기 라떼 맛 열심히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저희가 들어온 게 엊그제 같은데 저희도 이렇게, 저희는 생기가 없나요?
와, 아, 맞습니다. 생기가 도는데요? <laughs> 아, 이렇게 농담이고, 예, 좋습니다.
네, 저희도 생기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종대학교 카페에 있는 딸기 라떼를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떻게 진행하면 될까요?
평가는 총 여섯 가지 항목으로 이루어집니다. 먼저 첫인상을 보고 양과 비주얼의 점수를 매긴 뒤 이후 맛을 보면서 딸기 함량, 단맛, 과즙맛, 조화로움을 평가하는데요. 점수는 항목당 오 점 만점으로 평가가 될 예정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딸기 라떼는 제주몰빵, 카페 딕셔너리, 카페 드림, 유캔두잇, 더 일파살치 클럽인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서 과연 어떤 카페가 일 등을 할지 맞춰봐 주세요.
일단 딱 봤을 때 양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양은 조금 많은 편인 것 같은데요.
양은 많은 것 같은데?
요즘 카페들 양이 되게 적은데
근데 약간 얼음 녹은 걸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
음, 얼음이 차지하는 양도 있으니까.
네네네.
그럼 평균 정도로 볼 수 있을까요?
네.
음,
근데 이거는 다 각자 생각대로 하는 거니까 일단 적어볼까요? 평가표에?
어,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서로 보지 않기로.
네.
네.
그 다음에 비주얼. 아, 저는 비주얼은 진짜 군침 도는 것 같은데.
비주얼,
비주얼 뭐 좋은데요? 좋아요. 네.
음, 평균?
너무 미지근하시다.
아, 맛있게 생겼.
저는 이
아,
맞아요.
딸기라떼가 이렇게 두 층이 나눠져 있는 게 항상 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이지 않아요?
음. 이 레이어링이 진짜 기가 막히긴 하네요. 그러면 이게 약간 농도가 확실히 짙다고 볼 수 있죠. 딸기의 농도가.
그렇죠.
딸기 함량.
자, 딸기 함량.
딸기 함량 어떠세요? 어떠세요?
근데 봤을 때 딸기가 막 보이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저는 반대로 딸기 라떼를 많이 안 먹어본 입장으로 이게 보통 음료가 이제 십이라고 치면은 십 중에 삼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상당한 양 아닌가요?
음. 그쵸? 그럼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좋은데요?
어, 맛있겠다. 오늘 우리 다 딸기 같은 옷을 입고 와가지고
<laughs>
삼양현자 튀는 것 같긴 한데,
이쪽은 홍시 같긴 한데
아, 제가 좀 많이 익은 딸기라 가지고. 오, 아주 많이
음,
어, 어, 많이 드시네.
드시는데요? 어.
일단 제가 아까 딸기 양이 좀 부족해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먹어보니까 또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응. 오, 막상 딸기가 많이 들어오나요?
오, 오히려?
네, 생각보다 딸기 맛이 많이 느껴지고
응.
음.
씹히는 딸기의 그 씨가 많이 느껴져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딸기의 농도가 짙다.
맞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농도에 집착을 하시죠, 혹시?
<laughs> 또 농도는 다른 얘기거든요. 그렇지 않나요?
아, 네.
음, 네.
계속하겠습니다.
네.
일단 예빈님 말씀하신 것처럼 딸기 그 엑기스가 많이 씹히고 맛있습니다. 일단. 네, 맛있고 우유 농도도 되게 괜찮은 것 같고.
네. 농도. <laughs> 딸기가 양이 많은데요?
그쵸.
오.
한 딸기밖에 안 나오는데요?
<laughs> 그럼 몇 대 몇?
어, 점수 수정 좀 잠깐 할게요, 저.
이게 또 먹어보면서 또, 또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어, 점수 수정을 좀 했습니다.
그러면.
맞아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엔 단맛이 엄청 강하진 않지 않아요?
어? 저도 동감합니다.
맞아요.
네, 전 그래서 좀 더 좋아요.
어? 진짜요?
너무 달면 약간 몸이 망가지는 듯한 느낌이 들잖아요.
어.
음, 음,
근데 또 이게 딸기 라떼를 먹는 그 이유가 단맛을 느끼기 위해서 먹지 않나요?
일단 첫 번째 카페 평가를 마치고요.
좋습니다. 첫 번째 딸기 라떼 끝났고요.
음. 두 번째 한번 해볼까요? 딱 봤을 때 어떠죠, 진우님?
딸기의 양이 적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딸기 양이 적은 게 눈에 띄게 보이고, 근데 반면에 또 우유는 약간 딸기틱한.
음. 음. 첫 번째는 완전 하얀색이었는데 두 번째는 약간 핑크빛을 띄어서 조금 더 딸기스럽지 않나. 일단 비주얼적으로는
음,
제가 봤을 땐 근데 약간 분홍색보다 노란 색깔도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살짝 밀크티의 맛이 나지 않을까?
밀크티 베이스의 딸기라떼일 수도 있겠다.
그렇습니다.
일단 점수를 한번 매겨볼까요?
네, 그러면 양부터 매겨볼게요.
비주얼은 좀 딸기딸기한 것 같긴 해서.
네, 비주얼은 아까보다 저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그쵸? 나 딸기 라떼야라고 소리 지르고 있는 비주얼인 것 같기는 해요. 그쵸?
<laughs> 그러면 딸기 함량을 일단 체크를 하고 한번 섞어볼까요, 그러면?
좋습니다. 이렇게 흔들어주세요.
일단 너무 놀랐는데 저희가 밀크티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정확히 밀크티 맛이었습니다.
진짜로?
네.
밀크티 맛이라고요?
예빈님 한번 드셔보실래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밀크티를 좋아한다고 하셨으니까.
네. 과연 밀크티 맛이 맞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옷 색깔이랑 너무 똑같다.
어, 그렇네.
음료수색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지금.
진짜.
음.
헉, 밀크티예요.
밀크티 맞죠?
맞아요?
약간 그 홍차의 그 차의 향이 나요.
맞아.
헉, 그럼 밀크티 딸기라떼 뭐 이런 건가? 밀...
그런 거 같은데요?
음, 이거 그냥 밀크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요.
오, 근데 밀크티라서 그런지 좀 덜 달았던 것 같아요. 조화로움? 나쁘지 않아요.
어?
나쁘지 않죠?
응, 오히려 약간 상콤하고 달달한 맛이 약간 이렇게 어우러져서 전 좀 조화로운 부분에서 오히려 괜찮지 않나.
저도 사실 밀크티를 안 좋아하는 입장인데 먹어보고 오히려 어? 이거 괜찮다.
그러니까요. 나쁘지 않은 점수를 매겨볼까요?
이 생각이 들었어요. 좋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괜찮나요?
네.
넘어가 볼까요?
좋아요.
자, 이제 세 번째 딸기라떼를 한번 먹어볼 텐데 여러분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지금 이렇게 웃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laughs> 아니, 나왔는데 딸기라떼가 저희를 향해 웃고 있어서 얘는 조금 높은 점수를 받고 싶은 게
음, 일단 첫인상 점수.
아주 네, 첫인상 좋습니다.
첫인상, 네, 첫인상 점수를 좀 높게 줘야 되지 않을까.
어, 좋아요. 음,
자, 그러면 딱 봤을 때 양 어떤 거 같으세요?
저는 첫 번째보단 적은데 두 번째보단 또 많은 것 같아요.
음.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요?
어?
그럼 일단 양 점수 매겨볼까요?
네.
비주얼은 어떤, 어떤 거 같으세요?
두 번째 거는 약간 다홍빛을 켰다면 이번에는 핑크색인데요, 진짜로?
음.
맞아요.
진짜 핑크인 것 같아요. 어, 진짜 딸기
진짜 딸기다.
딸기다.
우유색.
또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지금 삼 단으로 돼 있어요.
어.
오, 오, 오.
진한 부분, 중간 부분, 가장 연한 부분으로 되어 있어서 뭔가 화려하다?
진짜. 색감적으로 봤을 때 좀 알록달록하다.
이 레이어링이 풍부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그래서 이분 약간 무슨 셰프 자격증 있으신 분 같아요. 아까
맞아요.
어,
농도부터 지금 레이어링까지. 바로 먹어볼게요.
네. 네.
저는 약간 셨어요.
맞아요.
어,
어, 저는 이게 사실 되게 달 줄 알았거든요. 뭔가 생긴 거 봤을 때 엄청 달 것 같다고 먹었는데 오히려 너무 새콤새콤한 거예요.
음,
그래서 약간 새콤한 딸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새콤달콤한 딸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거 먹으면 어, 너무 새콤하니 좀 맛있다 하실 것 같기는 해요. 신맛파이신 분들, 나는 평소에 아이셔를 자주 먹는다 하시는 분들, 아이셔까진 아니지만 진짜 딸기라떼에서 찾아볼 수 없는 신맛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새로운 맛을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음, 맞습니다.
네, 그럼 네 번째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네.
네, 좋습니다. 바로 네 번째 딸기라떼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 근데 저는 약간 첫 번째 거랑 비주얼이 굉장히 비슷하지 않나. 나오자마자 느꼈는데 그, 그렇지 않아요?
음, 아, 맞아요.
음, 맞아요.
음.
그리고 눈에 띄는 점이 양이 지금 뚜껑 위로 올라와 있어요.
와, 이건 진짜 높은 점수를 줘야 되는데요, 이거?
오. 음.
맞아요.
양에 있어서는, 네.
양에 있어서 높은 점수를 줄 것 같다.
네.
이것도 근데 딸기 함량이 섞으면 되게 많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그리고 일 번보다 딸기 시럽의 색깔이 살짝 짙어요.
어, 맞아요.
음, 어, 맞아요.
검붉은 느낌이 있어요. 그쵸?
네.
그래서 되게 달 것 같다. 농도가 진하다.
농도가 짙을 것 같다.
그쵸?
짙다.
네. 자, 먼저 섞겠습니다.
오!
오!
오! 오, 이거 섞을 때!
친구 심상, 심상치 않습니다, 이거.
어!
오!
딸기가 입 밖으로 탈출했어요, 딸기가.
음.
아니, 옆에서 봤는데 빨대 사이로 딸기가 그냥 막 <laughs> 장난 아니게 들어가.
와, 막 솟구쳐요. 막 방금 제가 목젖이, 목젖을 딱 치, 쳤거든요, 방금 딸기가.
어.
숨 막히는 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 숨 막히는 맛.
진짜. 아,
바로 한번 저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빈님 바로 한번 바로 드셔보세요. 딸기 엄청 많이 나오죠? 맛있죠?
와.
아, 세 명 다 일단 의견이 다 같은 의견인 것 같아요.
와.
양이나 이런 맛에 있어서.
공통적으로 단맛을 좀 잘 조절했다고 느껴지고.
맞아요. 이제 네 번째 딸기라떼까지 맞춰봤고요.
네.
마지막 다섯 번째 딸기라떼 한번 바로 먹어볼까요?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기대됩니다.
아.
자, 드디어 이제 다섯 번째 마지막 딸기라떼를 저희가 먹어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딱 봤을 때 근데 일단 양, 양은 근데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네.
음. 비주얼. 딸기 함량은 다 근데 비슷한 것 같아요. 전 앞에 거랑도 먹어보고 확 달라지긴 했는데 딱 처음 봤을 때의 딸기 함량은 아까랑 좀 비슷하지 않나.
이게 비교군이 많아지니까 좀 어려운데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이번엔 좀 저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어, 덩어리가.
보이시죠? 진짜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한번 먹으려고 하니까 빨대를 계속 이렇게 흡입하듯이 했어요.
우와.
아.
우와. 거의 진공 상태가 됐네요, 그러면.
어, 맞아요.
와.
지금 제 볼 이렇게 되는 거 보셨나요?
아.
우와.
진짜 딸기가 엄청 커요.
기대가 됩니다.
음.
어, 씹는 소리가 지금 제 귀까지 들려요.
음.
이거 일단 예빈님까지 드시고 나면 제가 소감을
알겠습니다.
어,
말해보겠습니다.
근데 일단 먹기 전에 한마디 덧붙이자면
어, 네.
네.
이런 딸기가 큰 게 있을 때는 빨 때 너무 모습이 추해질 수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앞에 혹시 좋아하는 분이 계신
<laughs> 아, 예. 그런 경우에 그러면 혹시 꿀팁이 있나요?
그럴 때는 이 빨대의 이 위치를 수정해야 돼요. 빨대를 살짝 위로 들어서 마셔주시면 좀 더 수월하게 마실 수 있어요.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썸남 썸녀와 드실 때는 예비님처럼 <laughs> 마시면 됩니다. 어, 많이 해보셨나봐요.
위치를 수...
<laughs> 바로 점수를 매겨볼까요?
아, 좋은데요? 아, 잠시만요.
어렵네요.
어려워요.
네.
어려워. 이전 것들과 또 동일한 기준으로 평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내주세요.
아, 네. 아, 다 쓰셨나요? <laughs> 음.
그럼 저희가 이제 다섯 개의 카페 딸기라떼 분석을 완벽하게 다 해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어떤 딸기라떼가 최강인지 좀 가려야 되잖아요. 그 일단 총점을 계산하는 시간을 갖고 이제 다시 한번 회의를 해봅시다.
네. 네, 저희 지금까지 저희 학교의 딸기라떼 다섯 종 먹어봤는데요. 아니, 일단 어떠셨어요?
일단 딸기라떼를 다섯 종류나 먹으니까 일단 벌써 배가 좀 차는 기분이 들어요.
아, 배가 부르다?
어...
배가 부르다.
그리고 일단 오랜만에 이렇게 단 걸 막 넣어줬더니 약간 도파민이 터져요, 지금.
네.
우리 이제 어떤 카페가 가장 맛있는 한 팀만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등 팀이랑은 무려 영 점 오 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다는 점.
아,
영 점 오 점밖에, 진짜 고작 그거밖에 나지 않았다.
네.
그 정도로 너무 맛있었다.
진짜 간발의 차이였습니다.
일 등 팀 어디였죠?
일 등 팀은 바로
네?
제주 몰빵입니다.
와! 역시!
우와.
역시 그냥 입구에 나야 하면서 있는
역시!
아, 제주몰빵이었구나.
몰빵이 일 등이었구나.
아,
고 있었습니다.
저도 믿고 있었습니다.
네, 몰
맞아요.
음,
다른 곳들도 맛있었지만 약간 딸기라떼의 정석 하면 떠오르는 맛이지 않나.
맞습니다.
그런 딸기라떼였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일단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어떤 카페였는지 차례대로 좀 소개를 해볼까요?
네.
첫 번째 먹었던 카페가 카페 딕셔너리, 두 번째로 먹었던 게 유캔브이, 세 번째 일팔사칠, 네
음.
네 번째.
번째가 카페 드림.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몰빵이었습니다.
어, 대망의 일 등 제주 몰빵입니다.
몰빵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세모 세 명이서 딸기라떼 비교하는 시간 가져봤는데요. 댓글로 다른 음료들도 궁금하시면 많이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네, 그리고 음료뿐만 아니라 음식도 저희가 다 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꼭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든, 무엇이든 남겨주세요.
네, 무엇이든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세모 주희.
진우.
예빈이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